아우, 저는 누렁이 때문에 손님들이랑 합류를 못하고요. 지금 누렁이랑 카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게요, 이게. 누렁이. 누렁아! 누렁이! 얼굴 한번 보자, 얼굴. 누렁이. 아우, 이렇게 좋고. 아, 이게 석양을 보시고. 이제 곧 해가 떨어집니다. 아, 저기도 지금 개랑 수영을 하고 있네요. 뭐, 그래도 우리 누렁이보다는 덜 재밌겠다. 바이바이! 직원들이 지금 오라고 지금. 자, 우리 누렁이랑 포즈 한번 하자, 누렁아. 누렁이. 아우, 귀엽네. <laughs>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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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